안녕하십니까. 주식홀로서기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한번 뛰어보면, 어, 뛰어들면은 대부분 평생 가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안전하게 해야 되잖아. 그렇죠? 예. 자, 주식 홀로서기 안전투자법 왜 홀로 써야 되느냐 하면은 전문가한테 묻는 것 자체가 여러분 도박입니다. 여러분은 주식은 당연히 어려우니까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죠? 예. 그런데 에, 주식은 남한테 묻는 것 자체가 도박이다. 왜냐하면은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이건 애시당초 남한테 물어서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럼 나는 어떡하라는 얘기냐. 가방끈도 짧고 나이도 많고 초보고 처음인데, 예, 관계없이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예, 홀로 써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왕초보도 오케이죠. 왜? 복잡한 이론이 필요가 없으니까 실전에 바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전문가를 뛰어넘는 프로가 됩니다. 자, 이게 과연 가능할까? 여러분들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왼쪽 아래 입문편 있죠? 무료 강좌, 동영상 강좌 요거 보시면서 방금 제가 드린 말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